이 글자는 뭐지? 나는 참을인을 몰라. 이 글자는 뭐지? 나는 참을인을 몰라. 오늘 배울 일본어 단어는 바로 글자입니다. 글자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이 글자는 뭐지? 이 글자는 뭐지? 네, 일본어로 문자는 뭐다? 文字. 뭐라고요? 文字. 여러분, 에모지 또는 이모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이모지의 에가 바로 그림 더하기 文字 합쳐져서 에모지, 그림 문자라는 뜻입니다. 네, 일본어로 히라가나는 일본 문자입니다. 는 뭐라고 할까요? ひらがなは日本の文字です. 뭐라고요? ひらがなは日本の文字です. 이상 일로와였습니다.